자, 전화 받아볼게요. 여보세요?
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 네, 어떤 종목인가요?
예, 세코닉스고요.
세코닉스.
예, 6,520원에 10%인데요.
네. 6,520원에 10%예요.
예. 예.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지면 6,000원 미만으로 떨어지면 조금 더 추가 매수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여쭤봐요.
추가 매수를
예.
그래요. 세코닉스가 이제 혹시 그 이 회사를 그 매수를 하시게 된 혹시 그 뭐 이유가 있을까요? 혹시 다른 종목들이 많잖아요. 카메라 모듈 뭐 이쪽도
예. 예, 카메라 모듈, 그 자동차에 좀 들어가고 뭐, 상속 같은 것도 끝났다고 그러길래요.
아, 그래요. <laughs> 아, 상속에 대한 이슈도 이제 마무리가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이 모듈 쪽이 스마트카 쪽을 한번 노려보고, 그건 아니고요.
예. 예. 예, 맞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.
예.
일단 뭐 지금 보니까 이제 투자에 대한 어떤 길을 좀 잡아 놓으신 것 같아요. 방향을 일단 잡아놨고, 그 안에서 세코닉스가 이제 현대기아차 쪽 카메라 모듈, 렌즈 쪽을 또 담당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스마트카 쪽으로 본다면 렌즈가 좀 핵심적인 역할을 해줄 거예요.
예.
그죠?
예.
그래서 세코닉스를 매수하신 것 같아요.
예.
그런데 이제 사실 그 렌즈, 카메라 렌즈 그리고 모듈 쪽 자동차, 현대기아차에 납품하는 회사가 세코닉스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.
예.
그쵸?
예, 여러 군데 있겠죠.
맞아요.
예.
그런데 이제 세코닉스를 지금 아마 이제 매수를 하셨다는 건 그동안 이 회사를 그래도 좀 많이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요.
예.
제가 볼 때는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카메라 쪽 이제 생각을 해보면 저는 오히려 자동차 한쪽만을 보고 가기보다는 카메라는 IT 기기, 특히나 우리가 스마트폰 이런 데 카메라 렌즈 가 탑재가 되잖아요.
예.
이왕이면 스마트폰에도 탑재가 되고 자동차에도 탑재가 되고 그러면 더 좋지 않을까요?
예, 예. 그렇죠.
그쵸? <laughs> 그래서 보통 우리가 스마트카 렌즈, 카메라 렌즈 쪽을 볼 때는요, 이제 이 세코닉스는 과거에 좀 많이 이슈가 됐던 기업이긴 하지만 많이 이제 거론되는 회사가 MC넥스라는 회사가 많이 거론이 돼요.
예. 예, 예.
네, 이 회사 아시죠? 어떤 회사인지.
예, 예.
그죠? 삼성전자에도 이제 스마트폰 쪽에 카메라 렌즈를 또 납품하기도 하고요. 또 현대기아차에도 역시 납품하고 있는 회사.
예.
이왕이면 저는 이제 양다리를 거치는 게 아니라 여러모로 이제 같이 두루두루 좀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 좀 낫지 않을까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쪽을 보신다면 세코닉스보다는 제가 볼 때는 MC넥스가 조금 더 나아 보인다는 거죠. 이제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.
예. 예.
자, 그리고 이제 세코닉스의 경우에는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해보면요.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다, 뭐 이런 것도 좋아요. 근데 이 회사는 지금 한 가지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족한 부분이 뭘까요?
아. 예.
어떤 거요? 어떤 걸까요?
잘 모르겠, 잘 모르겠네.
잘 모르시겠어요. 일단은 이제 실적은 흑자 전환이 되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실적적인 부분은 이제 불확실성 해소가 된 거기 때문에 괜찮고, 한 가지 제가 이제 한 가지 우려스러운 부분은 뭐냐면, 부족한 부분은 바로 거래예요, 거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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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거래량이요?
만약에 회사가 괜찮을 것 같고 앞으로 좋아질 것 같다. 그럼 관심이 들어오겠죠. 관심은 거래로 들어옵니다.
예.
그죠? 그래서 그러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늘어나기 시작해요.
아,
근데 이 종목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여전히 바닥을 기고 있어요.
거의 없어요.
그죠? 맞죠?
예, 예, 예,
그래서 제가 기준을 한번 예전에 세워드렸던 거 혹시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, 거래량과 거래대금은 2020을 기억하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. 2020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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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봤습니다.
네, 기억나시죠?
예, 예, 예,
들어보셨죠? 들어만 보면 안 되고 머릿속에 넣으셔야 돼요. <laughs> 머릿속에. 네, 2020이 뭐예요? 앞에 20, 거래량.
예, 예, 예,
거래량은 20만 주 이상, 일평균. 그 다음에 뒤에 20, 거래대금, 일평균 20만 주 이상, 20억 이상. 아시겠죠?
예, 예.
20억, 20억, 20만 주, 이거에 해당되는 그 이상 돼야 돼요. 그래야 수급들이 잘 들어오고 주가도 원활하게 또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죠.
아,
세코닉스는 이제 지금 보면 거래량도 부족하고, 어제만 해도 거래 대금이 3억밖에 안 돼요.
아, 거의 없죠.
그죠? 그건 제가 말씀드렸던 거에 17억 정도가 더 부족하다는 거죠.
예, 예,
그래서 지금은 주가가 당분간은 좀 이제 이렇게 거래가 말라 있는 기업들은 주가가 좀 흐지부지하게 좀 시간을 많이 끌어요.
예. 아, 아, 예.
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길게 장기로 가시게 된다면 뭐 저는 괜찮아요. 하지만 장기로 나는 보는 게 아니라 나는 이제 당장 지금 올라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거기에 있어서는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 종목을 사시는 게 낫겠죠, 아무래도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만약에 좀 빨리 나오고 싶다라고 하면 매수가에서 그냥 정리하고 다른 종목을 먼저 보시고요. 나중에 거래 들어오면 그때 보셔도 돼요.
예.
다시.
손절은 할 필요는 없겠죠?
지금 요 가격에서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손절까지는 할 필요는 없어요. 지금 매수한 가격대 올라오면 그때 정리하고 나오시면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